우주가 실제로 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? 지구도 돌고 은하도 도는데 그렇다면 우주 전체는? 이 질문 하나가 지금 천문학의 가장 큰 미스터리를 뒤흔들고 있습니다. 우주의 팽창 속도는 두 가지 방식으로 측정합니다. 은하가 멀어지는 속도로 측정하면 73, 우주 배경 복사로 계산하면 67. 같은 우주인데 값이 다른 이 난제가 허블 텐션입니다. 그런데 최근 연구가 말합니다. 우주가 아주 느리게 회전하고 있을지도 모른다. 우주가 통째로 돌면 먼 우주와 가까운 우주의 시공간이 살짝 다르게 왜곡됩니다. 그래서 관측 방식마다 팽창률이 다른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놀랍게도 이 회전 모델로 계산하면 두 값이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. 우주가 5천억 년에 한 바퀴 도는 수준으로만 회전해도 설명이 됩니다. 너무 느려서 우리가 못 느꼈던 겁니다. 정말 우주는 돌고 있는 걸까요? 허블 텐션, 초거대 구조, 수상한 방향성까지 모든 퍼즐이 하나로 맞춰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우주는 돈다는 가설, 여러분의 판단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